안녕하세요. 가평꽃차 교육원에서 오늘은 조경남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약초 샴푸를 만들어서 나눔하는 날입니다. 우리 꽃차 회원들과 함께 만들었는데 여러분 필요하신 분들은 음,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렇게 만들어서 어, 공구를 하겠습니다. 이게 판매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택배비는 만약에 멀리 계신 분들이 필요하시다면 택배비는 본인이 부담을 하셔야 되고, 음, 문자를 남겨주시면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약 재료 준비하는데 너무 어, 많은 시간이 걸리고 힘들어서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서로 나눔을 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어, 취지에서 만든 거니까 그 점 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조경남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로 약초 샴푸를 만드는 날입니다. 제가 약초 샴푸를 만들어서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저기 뭐야 머릿결도 안, 머릿결도 좋아지면서 머리가 안 빠지고 일단 두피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를 다 쓰고 나서 살래니까 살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만든 다음에 이제 밴드에다 올려서 공지를 할 거예요. 이거 이제 샴푸가 필요하신 분 손 드세요 라고 하면은 제가 이거를 뭐 판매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꽃차 회원, 가평 꽃차 회원들하고 같이 나눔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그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그 약초 회원들한테 필요하신 분한테 같이 공부를 할 겁니다. 오늘은 조경남 교수표 약초 샴푸를 만드는 날입니다. 자, 그 이제 이걸 보면 일단은 약초를 어, 만형자, 천궁, 천초, 고삼 이거를 각각 백 그램씩 어, 넣은 다음에 물을 사천 리터를 대개 이제 한 시간을 놓고 이제 끓인 다음에 약불에서 끓이고 약초수를 먼저 만드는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계면활성제, 뭐 코코베타인, 애플워시, 한방 보존제, 이게 건강한 그걸로 이제 사용하기 순한 감으로 해서 이거를 만드는데 이 샴푸를 하면은 린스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거 샴푸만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약초가 이제 뜨거운 상태에서 어 폴리 이거 뭐지 클로카메이트를 녹인 다음에 이제 각각 그 여기에 적어져 있는 재료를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지금 하고 이제 병입을 할 차례입니다. 병은 요런 크기로 이제 해서 담아서 어 이제 약초 샴푸를 다 만들어서 병립을 하는 시간인데요. 이게 거품이 있어서 잘 안 들어가서 우리가 능숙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막 쩔쩔 매면서 <laughs> 만들었습니다. 다 완성했어요. 여러분, 약초 샴푸 좋아요.